자기소개 짧게 부탁드릴게요.
네. 안녕하세요. 저는 유튜버, 인스타그램, 그리고 틱토커로 활동하고 있는 모델 김진아입니다. 반갑습니다.
아, 아니 근데 우리 김진아 씨, 실례지만 잠깐 뒤를 돌아봐 주시겠어요?
네. 어머나.
저 봤거든요. 오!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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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뭐야 이거 뭐야? 어머 어머. 어머 너무 섹시, 너무 섹시해요. 혹시 오늘 베스트 드레서를 수상하러 오신 건가요?
네. 어, 그 상이 있다면은 꼭 받고 싶네요.
네.
네.
혹시 그 어떤 상을 수상하러 오셨나요?
아, 저는 바디 앤 피트니스 상을 수상을 하게 되었는데요. 제가 아무래도 모델 활동을 하다 보니까 정말 다이어트는 평생이잖아요. 네, 정말 평생 동안 다이어트를 하고 있어서 이 상을 주신 것 같습니다.
아, 그럼 이제 앞으로 어떤 계획으로 더 열심히 활동하실 계획인가요?
네. 어, 제가 지금 인스타그램 그리고 틱톡을 활동한 지가 좀 되어서 팔로워가 아주 조금 있긴 한데요. 유튜브로는 어, 올해부터 다시 활동을 하게 되어서 어, 올해 그리고 내년에 유튜버를 더욱더 열심히 할 계획입니다.
아, 앞으로 그럼 더 많이 찾아와 주실 분들을 위해 한 말씀 부탁하자면요.
네, 여러분들 보고 싶은 영상들 댓글에 달아주시면 제가 열심히 찍어볼게요. 유튜브에 아이엠지나 구독 부탁드립니다.
와! 아이엠지나 등 한 번만 더 보여주세요.
아이엠지나.
와!